안녕하세요. 굿모닝 화천 뉴스 이경미입니다. 어느덧 8월이죠. 자, 8월 첫째 주 소식 시작합니다. 종이 형태로만 발행되던 화천사랑상품권을 모바일과 카드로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화천군은 최근 화천사랑상품권 발행 및 운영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군민 의견 수렴에 들어갔습니다. 조례가 개정되면 스마트폰을 활용한 모바일 전자상품권과 카드 형태의 상품권 발행도 가능해져 연간 1억 원 안팎의 상품권 발행 비용이 줄어들 걸로 예상됩니다. 예산 비용도 절감되고 보다 스마트해지고 좋은데요. 코로나19로 운영이 중단된 화천 지역 복지시설이 생활 속 거리두기를 조건으로 다시 문을 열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문을 닫은 경로당 88곳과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등 복지시설을 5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열고 냉난방비를 지원합니다. 또 화천 사내와 간동 등 3개 권역별 종합복지관과 화천종합사회복지관은 10인 이하가 참가하는 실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 범위 내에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복지시설이 문을 다시 연다니 반가우시죠? 하지만 생활 속 거리두기는 꼭 지켜주시고요. 접경지역 대입 수험생을 위해 운영하는 화천학습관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2020년 대학 입시에서 화천학습관에서 기숙하면서 입시 컨설팅을 받은 고3 수험생 중 13명이 서울대와 연세대 등 수도권 주요 대학에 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천학습관에는 주요 과목별 입시 전문 강사와 상담사가 대입 지도를 펼치며 입교 학생에게는 식비를 제외한 모든 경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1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고3 학생들 화이팅입니다. 화천군의 아이 기르기 가장 좋은 화천 만들기 사업이 정부의 인구정책 분야 각종 포상을 해마다 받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정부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지자체 저출산 대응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국무총리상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특별교부세 1억 원을 받습니다. 2018년 같은 경진대회에서 최고상인 대통령상을 받은 이후 두 번째입니다. 대통령상에 이어서 국무총리상까지 많이 많이 축하해 주세요. 화천군이 농촌 지역 여성들의 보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공동 돌봄 시설을 마련합니다. 화천군은 간동면 유촌리 바로바로 커뮤니티 센터 1층을 리모델링해 농촌 공동 아이돌봄 센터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9월 개관 예정인 센터는 국공립인 화천 어린이집에 위탁돼 간동 분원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공동 돌봄시설, 와, 엄마들 너무 좋으시겠어요? 청정화천 북한강변에 수려한 풍광을 갖춘 명품 숲이 조성됩니다. 화천군은 최근 용화산 아랫말 명품숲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하남면 거래리 수목공원 일대 수변에 3,774제곱미터 면적의 해바라기 공원을 준공했습니다. 공원에는 현재 약 10만 본의 해바라기가 식재돼 꽃망울을 터뜨리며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달 중순쯤 절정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화천군은 올해 안에 명소로 알려진 사랑나무 주변 총 8만 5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명품 숲을 조성해 관광 상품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하남면 거래리로 사진 찍으러 가야겠습니다. 해바라기가 장관이라고 하죠. 화천군은 8월부터 화천종합사회복지관 등 14곳에서 여성교육 강좌를 개강했습니다. 오는 11월 말까지 17주에 걸쳐 시행되는 여성교육은 기술, 취미, 건강, 자격증 등 4개 분야, 71개 과정에서 진행되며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10명에서 20명의 소규모 그룹 형태로 운영됩니다. 이보다 앞서 화천군은 강사 42명을 대상으로 체온 측정 방법, 감염 예방 수칙 등의 방역 교육을 마쳤습니다. 화천군 하남면 희망이웃 민관협의회 회원들은 7월 24일 사랑의 삼계탕 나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들은 직접 만든 삼계탕을 독거노인 등 60가구에 전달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화천군이 오는 16일부터 이달 말까지 주민세를 수납합니다. 납세 의무자는 2020년 7월 1일 기준 화천군에 주소를 둔 개인, 사업소를 둔 개인이나 2019년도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액 4,800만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 화천군에 사업소를 둔 법인 등입니다. 고지서 납부는 전국 은행과 우체국, 새마을금고, 신협 등에서 가능하며 위택스, 인터넷 지로 등을 통해 온라인 납부도 받습니다. 고지서 발급은 화천군청 재무과로 하면 됩니다. 장마가 길어지면서 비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부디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건강한 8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